산업재해보상보험제도는 근로자의 업무상 재해를 신속하고 공정하게 보상하며 재해 근로자의 재활 및 사회 복귀를 촉진하기 위해 이에 필요한 보험시설을 설치 운영하고 재해 예방과 근로자의 복지 증진 사업을 시행해 근로자 보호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또한 산업재해보상보험제도는 근로기준법상의 재해보상 책임을 담보하기 위한 사업주 책임보험의 성격과 근로자에 대한 생활보장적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산업재해보상보험제도는 근로자의 업무상 재해를 신속하고 공정하게 보상하기 위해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제도와 그 목적을 달리하고 급여 지급에 있어서도 과실책임 원칙을 적용하지 않아 재해 근로자의 재활 및 사회복귀를 촉진합니다. 또 재해보상제도는 예방적 조치인 안전보건제도와 다르게 사후적, 구체적 조치에 관한 제도로서 의미가 있죠. 하지만 실손해의 보상이 아닌 정액화되어 있는 점에서 실질 보상으로서의 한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산업재해보상보험제도는 누가 관장할까요? 산업재해보상보험 사업은 고용노동부 장관이 관장하며 보험사업의 보험연도는 정부의 회계연도에 따릅니다. 또한 고용노동부 장관은 근로자의 복지 증진을 위한 소정의 사업을 하며 근로복지공단은 고용노동부 장관의 위탁을 받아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산재보험급여의 결정과 지급, 보험가입자와 수급권자 기록관리 및 유지, 근로자 복지 증진 사업 등을 수행합니다.